이스라엘 시대를 끝내고 그리고 임마누엘 시대를 예수께서 오심으로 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스라엘 시대, 율법 시대의 종지부를 찍고 은혜와 생명과 사랑과 축복의 시대를 새롭게 개막을 하신 임마누엘 시대 이후 그때는 아주 판이 싹 달라진 거죠. 음? 그 예수께서 오셔서 하신 뒤집기 중에 아주 최상의 뒤집기가 뭐냐? 그러면 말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 이게 율법주의적인 그런 이스라엘 구도 속에서 사람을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똑같은 로마서에서 말이죠. 이제 얘기가 싹 달라져요. 5장 8절에 9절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그래서 그 사랑이 뭐냐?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아가페 사랑 안에서 거치적거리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다 녹아버리고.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는 그냥 도와주고 그리고 좋아하고, 응? 돌보고 그러는 거지. 시비 걸고 뭐 죄가 어떻느니 네가 그따구 그래서 되겠느니 이러는 거 없다 이 말이에요. 아가페 사랑 안에는 없지요. 그거를 갖다가 그대로 고스란히 보여준 게 누굽니까요? 어머니입니다. 엄마. 엄마가 아기를 낳아놨습니다. 그랬더니 이 낳아놓은 아이가 누구요? <laughs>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인간을 만드는 것처럼 아빠 엄마가 자기의 형상과 모양을 담아 자식을 낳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뭐요? 나야. 나의 일부분이야. 그래서 내 사랑, 남 사랑 이렇게 말이지. 우리들 사랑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사랑을 종류가 달라. 자기 사랑. 아주 여기에 사람을 폭 빠져 살아. 그래서 내 사랑에 거치적거리는 게 있는 것 같으면 막 그걸 원수시 삼고 적대시하고 그런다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나가 확대가 돼서 아이고 나노가 없네. 알고 보니까 다 하나님의 한 자손이네.
그렇게 깨달음을 갖게 될 때 그때 나 너가 없어서 그렇게 하나가 돼버리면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거죠. 그거를 고스란히 보여주신 분이 누구시냐? 그러면 예수께서 오셔서 보여주신 분입니다. 율법 시대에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이게 그때의 그냥 뭐 확정된 진리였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오셔서는 뭐냐? 그러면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러면 사랑 안에, 아가페 사랑 안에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이거예요. 아니 갓난아기가 이렇게 뭐 이렇게 기저귀를 차고 있는데 보니까 오줌도 싸고 똥도 싸고 그래놨다고 이건 네가 애미를 갖다가 말이야 고생시키려고 무슨 짓을 하는 거야? 그러는 엄마 본 적 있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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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똥이 제대로 생긴 걸 쌌나? 어? 아니면 이게 뭐 속이 말이야 병이 좀 기운이 있거나 모자란 기운이 있어서 잘못된 게 나왔나? 그거 걱정을 하지 그런 것을 걱정하지 않잖아요. 그럼 애가 운다고 어쩝니까? 애가 어떡하다 막 이렇게 하다가 옆에 있는 걸 건드려가지고 그걸 부셨어. 그렇다고 걔 보고 시비 겁니까? 어이구 이놈이 이제 힘도 세졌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 그냥 기어다니기 시작하네. 그 기어다니면서 여기 저기 다니면서 뭐 중요한 것도 거울도 하나 깨고 그런단 말이야. 응? 뭘 모르니까. 그러면 걔 보고 그랬다고 <laughs> 아이고 이놈 이 종아리 맞아라 뭐 귀싸대기 때리라 뭐 그럽니까? 아이고 힘이 세져가지고 이제 기더니만 말이야. 누워있을 때 같지 않고 이런 것도 깰 힘도 다 있네. 그렇게 긍정적인 쪽에서 그걸 바라보지 않습니까? 왜? 아가페 사랑 때문에. 왜? 그 사랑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야. 그걸 그대로 받은 거야. 하나님은 아가페 사랑, 큰 사랑의 하나님이셔. 그런 하나님의 본질을 드러내신 분이 누구냐? 예수셔. 그래서 예수께서 오셔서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러는 말을 확 뒤집어서 아가페 사랑을 말로만, 생각으로만, 마음으로만 아니야. 몸으로, 삶으로 그렇게 아가페 사랑을 완성시키셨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의 아가페 사랑하고는 그 형체적으로 볼 때 종류가 다르지 않아? 응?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마음으로, 생각으로, 내면적인 거야. 그런데 예수는 그 내면적이고 그런 속에 들어있는 그런 아가페 사랑을 구체적으로 인생 속에, 역사 속에, 현실로 그것을 실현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그 막연하게 생각하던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이 현실로 딱 우리 앞에 갖다 현실로 드러내 보이고 그대로 실천에 옮겨서 그렇게 하신 것이지. 그게 뭐야? 십자가 사랑이야. 그래서 사람이 사랑의 을 표현할 때 뭐 돈도 주고 <laughs> 먹을 것도 주고, 나는 밥을 굶어도 우리 새끼 먹여야 되겠어. 그래요. 아이고 나야 아무거나 입고 다녀도 괜찮아. 그래서 걔는 이쁜 걸 좀 사서 입혀야 되겠어. 그러는 거 아닌가요? 아이고 힘든데 그만 좀 쉬어라. 내가 할게. 그러지 않아요? 그게 아가페야. 엄마의 아가페라 말이야. 응? 그런데 뭐 그렇다고 율법시는 어땠느냐? 야, 왜 똥 쌌어? 맞아. 왜 너 이거 그릇 깼어? 혼나. 내가 누가 거기 가서 가지 말라는 데를 왜 갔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 속에 담긴 아가페 사랑을 드러내 보이고 현실화시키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그런 말씀을 이제 쫙 쓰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예, 예수 십자가 사랑 안에 죄인은 없느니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구체적으로 현실 속에, 인생 속에, 역사 속에, 삶 속에 행동으로 드러내 보이고 그렇게 해서 실질적인 결과물을 내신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액션이 뭐냐? 뒤집기가 뭐냐? 그러면 말이죠. 그 뒤집기가 다른 게 아니야. 사랑이야. 사랑을 어떻게 한 거야? 마음으로? 생각으로? 아이고, 나 당신 사랑해. 마음으로만, 입으로만. 그럴 때 그걸 뭐라 그래? 주둥이로만 하면 다야. 그렇게 말하지 않아. 그러니까 주둥이로만 사랑하면 다야. 아이고, 나는 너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어. 마음으로만 하면 다야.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거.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만인의 죄를 걸머지고 죽으신 거란 말이야. 그럼 만인의 죄를 걸머지고 죽으셨는데, 그런데 무슨 죄가 또 있어서 우리가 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는 죄인이야? 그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만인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완벽한 그런 죄를 해결하느라고 사랑으로 그것을 죽으셨는데, 그게 제대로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죄인은 없나니, 응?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는 게 아니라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현상 속에서, 인생 속에서, 역사 속에서 그대로 보이신 십자가 사랑 안에 세상에 죄인은 없다.
그런 말이죠. 응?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엄마 아빠한테 뭐 죄인 <laughs> 엄마 아빠 내가 죄인이야 엄마 아빠 그러면서 빌빌 싸면 아이고 이 자식이 애비 애미의 속도 모르고 무슨 뚝따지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그렇게 말하면 너 나중에 꼴도 보기 싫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야, 그냥 막 혼을 내도 말이지. 혼을 내도 막 혼나고 막 이러다가도 이렇게 거기다 엄마 밥 줘. 그러면서 그냥 오잖아. 언제 그렇게 내가 혼을 났나? 왜? 그 혼내는 것의 그 뜻이 뭔지를 알아. 내가 좀 잘 되기를 바래서 혼을 낸 거야. 그런 거지 내 죄를 채찍질 하나 하고 혼낸 게 아니야. 가령 엄마가 아들에게 종아리 좀 맞아라 그래 때렸다 합시다. 그러면 그 벌 준 건 줄 아세요? 아니죠. 그냥 그 아가페 사랑이 걔가 그렇게 온전코 제대로 풍요롭게 되기를 바라는 그것을 위한 표현이야. 그래서 종자가 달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것을 제대로 인식하면 그러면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 이걸 확 뒤집어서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 그렇게 뒤집으신 분이 말로 생각으로 아니야. 언어로 아니야. 그럼 뭐로? 삶으로, 구체적인 현실로 그렇게 바꾸신 것이 그게 뭐야? 말로만 그렇게 하면 돼요? 아니야. 십자가에서 만일의 죄를 걸머지고 죽으셔서 그 말을 입에다만 달고 살면 아이고 십자가 십자가 우리를 위하여 주님이 죽으셨지 그러면서 살아가는 것에 속에서는 그게 아니고 네가 어디다 대고 그래. 아이고 뭐 나는 뭐 죄진 거 없어 난리를 치고 아이고 뭐 그렇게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는 그런 속의 구약시대를 아직도 살고 있다. 이거는 예수께서 뒤집기를 하셨는데 확 뒤집었어. 응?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를 싹 뒤집었어. 그래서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 나의 십자가에서 표현된 그런 사랑 안에서 죄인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렇게 뒤집기를 한 거예요. 이게 인류의 의식, 윤리, 뭐 모든 정신 차원, 영적 차원의 이것을 한꺼번에 확 뒤집은 사건이 십자가 사건인 것인 거거든요. 그래서 십자가를 예배당에다가 밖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말이야. 에? 예배당에 가면 앞에다도 십자가를 걸어놓고 어떤 가톨릭 신자들은 목에다 걸고 다니고 난리를 치면서 그게 뭔지도 모르면서 장식부 반지 끼고 다니듯이 그러고 있는 시대를 이제 종지부를 찍었으면 좋겠어요. 응? 그래서 그 십자가 안에서 아가페 사랑의 표현, 완성된 표현, 십자가 안에서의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 그런 시대 속에 살아가는 그 자유를 맛보셨으면 좋겠다.
아니, 좋겠다가 아니라 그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렇게 안 되면 예수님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 목숨을 걸어 십자가에서 그 고생을 하시면서 그렇게 피를 흘리며, 응? 보혈을 흘리며 죽으셨는데, 그런데 그 효과가 하나도 없고 쟤는 그냥 죄인 노릇만 하고 저기 빌빌 저러고 다니면 예수님 속을 막 뒤집고 아프게 하고 칼로 찌르고, 응? 그렇게 만드는 거 아니야. 응? 예수님 속 좀 그만 새겨. 예수님 칼질 좀 그만해. 그만 좀들 하셔. 이제 십자가의 뜻을 똑바로 알아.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나니라. 그다음 죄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느니라. 뭘 가지고 그따위 소리를 해? 아가페 사랑의 완성된 표현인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볼 때 그건 끝났어. 그 엄마 안에 있는 아기가 엄마 엄마 그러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냥 돌봐주시오. 그게 뭐예요? 부모의 아가페 사랑이야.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구체적으로 보이시고 행동으로 옮겨주신 게 십자가야. 그럼 그 십자가를 똑바로 이해하고 깨달아 믿는 이에게 있어서는 <laughs> 그냥 우리 하나님 감사하고 그냥 그 사랑이 그냥 너무 좋고 그 안에서 뭐 할 말도 없지 뭐. 에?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 역사가 되어야 되지 않아? 그럼 지가 자기한테만 그걸 하라는 거야? 아니야. 하나님은 인류 모두를 위하여 그렇게 사람이 되어 오셔서 사람 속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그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 아니야? 모두를 그 똑같은 아가페 사랑 안에서 봐야 되지 않아? 그런 그 방법론 차원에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들 그렇게 왼수지간으로 살고 남을 죽이지 못해서 난리들을 치는 거야? 하나님을 분노케 하시는 것은 엉뚱하게 십자가를 똑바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한 분노가 하나님의 분노다. 이렇게 말씀드려 줍니다. 뒤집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뒤집기에 눈을 확 뜨기 바랍니다. 그래서 삶 전체를 뒤집어 엎기 바랍니다. 잘 갑시다 함께.